후안 발데스 카페, 콜롬비아 커피.
헤이즐넛이라고 했거든.
어, 헤이즐넛 맞네. 알고 보니까 여기가 중국하고 수교가 안 돼 있대. 그래서 여기 있는 중국집은 다 대만 사람들이 하는 거래. 대만하고 수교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야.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다.
43
4만 3천. 야, 딱 맞네. KFC보다 낫겠지, 그지? 이거 8,000원치다. 8,000원. 엄청 담백한 게 약재 향이 좀 나. 이거 어디에 담갔다가 좀 튀기거나 그렇게 한 것 같아. 그래서 원래 KFC 좀 느끼하잖아. 그런 맛이 안 나. 그래서 담백해 아주. 이런 표범으로 된 무늬 이런 거는 하면 안 된대. 과라니 종한테 사냥당한다. 엄청 위험하다. 가영아, 이모는 자라만 좋아한다. 니 때문에 그런 것 같다. 그리고 여기에 사이즈가 남아있는 게 S 사이즈만 남아있거든. 가영아, 이모 구슬 좋아하지? <laughs> 와, 구슬치기 되게 하고 싶었는가. 아, 이건 아니다. 뭐 십자가 원정 나가나. <laughs> 이건 아니다. 기사들이 입는 옷이지. 이게 네 사이즈 있다. 전부 어린이용이네. 비누, 코코 비누하고 chorizo picante 3개 내려가면서 밥하고 같이 먹게요. 이게 기관지, 그러니까 얘 좋은 거고, 이거 보라카도 좋은 거고, 요게 우루수회 이것도 좋은 거고, 이건 소화 잘 되는 거, boldo. 이것도 우루수회, 그지?
응.
이거는 tereré용이네. 막 이렇게 설탕도 하나 사고, 그지?
응.
야, 해 색깔이 분홍색이다. 오늘 저녁 먹을 곳. Asado 먹는 거네.
이제 또 막 사탕 같은 거 골로스나 있는데 또 두리번거리면 그거 사.
실려가는 거예요, 그거는. 애들은.
바나나? 아, 오케이.
이게
어?
Guarana.
저렇게 오렌지 조각이랑 먹는 게 맛있다.
오늘도 맥주를. <laughs> 아, 네.
이건 안 해요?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laughs> 독일 요리인가요, 이거는?
아니요, ensalada.
엔살라다요. 여기 얘네들.
엔살라다요?
파라과이 ensalada.
여기 엔살라다 웨스트팔리아라고 여기에서 여기 스타일로 예.
예. 아, 이 자체적으로? 예.
자기네
이거 독일 김치인데?
약간
약간 추크로스인가?
여기 주인이 독일 사람이에요.
추크로스인가? 예, 추클로인가? 예.
가지고
아, 이거 만티오카.
포아그라.
포아가예요? 이거는 거위 간이잖아요. 이거는 돼지 간이에요?
그런 맛이 나더라고요.
아.
나 이거 좋아해.
아, 좋아하세요?
와. 와, 이거 뭐야?
Sí, ahí nomás.
어. <laughs> 진짜 따뜻.
Sí,
<laughs>
adelante.
와.
Adelante.
고체 스프.
이게 수프예요?
스프요.
그러니까 이게 sopa 달라고 하는데 왜 이름이
이게 스프예요. 이게 스프예요.
고체 수프.
파라과이 스프예요.
예. 이름이 뭐지?
Sopa paraguaya.
Sopa Paraguaya.
Sopa Paraguaya. 아, Sopa Paraguaya.
이게 파라과이 스프예요, 저거.
할게요.
이것도 그거예요? 아니죠?
이거는 옥수수 가루로 한 거고.
옥수수로 만든 거고요.
아, 예. 네.
저거는 옥수수 가루로 만든 거고요.
아, 예.
이게 입맛은 이게 더 맛있어.
이거 이름도 같아요?
또 먹어봐요.
아니, 그거는 찌빠과.
요거는 chipa guasu.
Chipa guasu.
네.
아,
과라니 말이에요.
네. 아, chipa guasu. 이건 소 혓바닥. 소 혓바닥. 아사도로 그냥 굽네, 그냥 여기는.
그래서 먹었던 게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지나서 거부감 없이 먹더라고요.
어, 어, 어.
그렇지.
아빠가 워낙 좋아해서.
온전한 모양으로 보니까 좀 그러네.
그래서 얇게 해가지고, 그지.
그렇게 진짜 많이 먹는데 <laughs> 맛있다고.
진짜, 진짜 시간 갖고 오시면 <clears throat> 소머리 한번 해드리면.
예.